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아버지랑 같이 어, 드디어 이제 우리 장모님의 <clears throat> 새로운 애마 테슬라를 한번 그 시연을, 그 시운전을 해보는 시간이 되었어요. 그래서 아버지랑 같이 한번 쭉 한번 간단하게 한번 돌아보면서 영상을 한번 찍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면은 테슬라 모델 쓰리예요. 모델 쓰리. 네네네. 그래서 어, 역시 이제 전기차답게 번호판이 파란색 번호판입니다. 파란색 번호판이고, 어, 한번 잠시 후에, 어, 한번 운전을 뭐 시동은 어떻게 걸고 등등등 저는 진짜 아무것도 모르니까 아, 한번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저 아버지랑 지금 테슬라에 탔는데 시동을 지금 못 걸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카드를 여기다 대야 될걸요? 여기? 여긴가? 여긴가?
시동을 어디다가 대야 돼.
키를, 카드 키를 잠깐만, 여기 같은데, 여기?
그래, 여기다.
네, 시동을 못 걸고 있어요. 어, 네. 잠깐만, 여긴가? 브레이크를 밟고.
그게 아닌데, 너 알지도 못, 알지도 못하면서, 씨.
아, 그때 거기였었어. 그때 그, 아, 네, 지금 너무 굉장히 더운데 시동을, 시동을, 시동이 안 걸리는데 에어컨이 들어와요?
에, 에어컨도 켜고. 그럼. 에어컨은 이제 돌아가는 거고.
안 들어오는데요? 어, 들어온다.
돌아가잖아.
아, 이거는 시동 걸 필요가 없어요. 이거 잡아 당기면 그냥 가죠.
아,
그쵸. 뒤로. 그럼 가는 거죠, 그냥. 걸 필요가 없죠, 따로. 그죠? 맞죠?
어, D, D가 어디야?
네. 어?
D로 D라는 게 어디가 써져 있어?
D라고.
안전벨트 빼,
안전벨트를 일단은 메고서, 아, 안전벨트는 뭐 그렇게 그렇다 할 특이사항 없이 일반 자동차랑 똑같습니다.
안전벨트 매고,
그리고 그냥 벤치랑 이게 기어 형태가 똑같기 때문에 그냥 D 눌러가지고 네, 가는 거고요. 음. 어, 사이드 미러는 어, 시인성이 좋은 것 같아요. 시인성이 좋고 이 우드가 우드 재질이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알칸테라로 되어 있고 천정이랑 필러는 전부 다 헝겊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뒤에 문을 닫아야 되는데, 대문, 대문.
문이 열렸다고 나와요? 아, 제가 닫고 올게요. 잠깐만요. 그래서 저는 농장 문을 닫고 올게요.
응? 아니, 이거, 이거, 그렇지.
아, 이건 열 때. 어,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요. 안녕. 농장 문을 닫고.
네, 테슬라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 네.
아, 여기 있네, D라고.
왜요? 아, D라고.
자, 악셀레터를만 밟으면 차가 가는 거야.
네. 아, 근데 이거 에어컨 송풍구가 어디나 저기 왜 더운 거 같지?
성풍, 저거 세게.
아니요, 안 나오는 거 같아.
여보세요? 예, 예, 예. 예, 아무렇게나 보내도 됩니다. 예.
오케이.
차가, 차가 묵직하게.
아, 드디어, 드디어 이제 에어컨도 아주 빵빵하게 잘 나오고, 어, 가고 있는데, 차가, 이거 미국 차잖아요.
어,
그래서 좀 묵직한 그런 맛이 있죠?
어, 어.
묵직해요?
좀 밑에가 무거워.
아, 진짜.
차 밑바닥이 좀 무거운 것 같아.
야, 근데 진짜 심플하다. 아무것도 없네.
아무것도 없어.
<laughs> 계기판이.
그리고 악셀레터, 악셀레터를 지금 안 밟으면 차가 안 가려 그래.
어. 아, 그냥 금방 멈추는구나.
어, 금방 멈추는 거야. 브레이크를 안 밟아도.
아, 왜 계기판이 지금 몇 킬로로 달리는지, 아, 그냥 요거 보고 그냥, 아, 계기판이 없이 그냥, 어, 계기판이 없고, 그냥 여기에 무슨 뭐 이런 레이더 무슨 뭐 그런, 뭐 그런 게 보여지고, 이 화면이 근데 진짜 넓네요.
아, 이거, 이거, 이거 보고. 어, 계기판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야, 이거. 어, 어, 차 여기, 여기, 행, 뭐, 어,
이게 무슨, 야, 한 두 뼘 정도의 굉장히 큰 그런 화면이 보여지고, 그리고 이건 뭐 별거 없네.
어, 어, 어.
어, 아, 이렇게 열리는구나. 와, 수납 공간이 굉장히 깊게 되어 있네요. 깊게 되어 있고, 왜 안 닫혀? 어? 왜 안 닫히지?
<laughs>
<laughs> 왜 안 닫힐까?
삼백 미터 이후 로터리 진입 후 두 번째 출구입니다.
아, 좀 이상한데? 안 닫히네. 이거 한번, 이것도 좀, 아, 아버지 위험합니다. 아, 이건 뭐 자동주행 같은 거 한번 뭐 시연은 안 돼요?
이제 저쪽, 저쪽에 이제 그 통일로, 아니, 자유로로 가가지고 해봐야 되겠지?
아, 자동.
여기서는.
아, 그죠.
뭐, 지금은 똑같아.
여기는, 그쵸, 그쵸. 여기는 그래.
엑셀레터를 안 밟으면 일반 차에 비해서, 어, 속도가 많이 줄어.
어, 여기. 예. 아, 뭐, 똑같게 브레이크랑 악셀레이터 있고,
잠시 후 로터리 진입 후 두 번째 출구입니다.
어, 브레이크 악셀레터.
깜빡이, 깜빡이는, 한번 해보시죠, 한번.
깜빡이는 이걸로 하는 거고.
똑같이 그냥 깜빡이, 위, 예, 좌측 가면 좌측, 우측 똑같고, 어,
어, 깜빡. 어, 어. 이거 이제 여기가 뭐가 이거 여기 이거 있다 그러는 거고. 저 차가, 아, 이제 온다고 여기 화면에 비추고.
아, 아, 그러네, 그러네.
어,
어, 화면에 비치고, 아, 그리고,
어, 어.
아이고, 열선을 내가 모르고 틀었다. 아, 아, 시트, 시트 움직이는 거는 뭐 여기 똑같이 뭐 등받이 움직이고, 그리고 아래 왔다 갔다 움직이고, 어, 아래, 아래 위로 올리고, 아, 어, 똑같네요.
어. 어. 포드 엠케이에스나 똑같고, 어, 그거는 똑같고, 바람 소리가 나는 것 같아.
<laughs> 맞네요, 맞네요, 맞네요. 예. 맞고.
엔진 소리는 안 들리는데.
삼백 미터 이후 통일로 아이씨 방향으로 좌회전입니다.
아, 그래도 무슨 소리가 들어오는 것 같긴 하네요. 그래도.
어, 바람 소리가 들려.
음. 그리고 요게 뭐지? 요, 요게 블, 블랙박스?
블랙박스, 블랙박스.
블랙박스예요?
어.
블랙박스는 누가 달아줬어요? 영업사원도 없는데?
아니, 아니, 돈 주고 달았지.
테슬라는? 아, <laughs> 그런 거예요? 아, 따로?
그 우리, 그 우리 마포 거기 일 층에서.
아, 아, 따로 블랙박스를 다신
어,
잠시 후
거구나.
블랙박스 달고, 하이패스
통일로 아이씨 방향으로
아, 아,
달고,
좌회전입니다.
아.
어.
테슬라는 영업사원이 없어요, 따로. 그냥 인, 인터넷으로 그냥, 그냥 뭐, 뭐 인터넷으로 바지 구매하듯이 그냥 구매하는 그런 방식.
그 누가 해주는 거 하나도 없고, 어, 어.
음.
그렇지. 계약금 십만 원 내고 기다리고 있다가 하이패스는 여기 지금 꼽아져 있고, 어, 어, 꼽아져 있고, 어, 꼽아놓으면 되고.
어, 어, 그쵸. 네. 아, 이 안에 하이패스. 아, 이렇게 꼽아놓으면 되고. 요거는 뭐 똑같고. 이게 뒷자리는 아버지 안 타, 안 타보셨죠?
안 타봤는데,
뒷자리. 뒷자리는 크기가 뭐 소나타 정도?
그렇지.
어, 소나타 정도 그런 그만한 크기.
소나타라고 바람이 어디서, 여기 밑에서 나오나 보네, 이게.
이게 지금 에어컨이요.
어, 에어컨.
에어컨 그게 여기서 지금 쭉 나와가지고 시원합니다. 시원하고, 음, 음, 조용해요. 조용하고. 잠깐만요. 이거를 바람을 조금 줄여볼까? 왜냐면 에어컨이 너무 세니까.
어, 마이너스로 계속 해놓으면
오케이. 됐어, 됐어. 이 정도 되면은, 와. 음,
밟으면 이 가속력이 빠르네.
네. 오, <laughs> 그러네.
일반 차에 비해서.
아, 이게 토크가 좋아가지고 팍 나가는구나.
어,
와, 스포츠카처럼.
어, 스포츠카 저래 나가.
어, 아버지 여기 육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 카메라가 저 앞에 있으니까.
<laughs> 어, 육십 킬로미터인데 그냥 지나가십니다.
아, 여기가 아니고 카메라는 저쪽이.
여긴 아니고. 아, 그렇습니까? 어, 근데 잘 나가네, 진짜.
어, 그냥 밟으면,
야, 잘 나가는구나. 싹 나가는구나. 싹 나가는데, 이게 근데 그럼 내가 언제 충전하고 그런 건 어떻게 알아야 되지? 내가 충전을, 아, 진짜요?
아, 지금 그 구십칠 퍼센트로 돼 있지. 어, 저녁, 아, 거기 우리 집에서 일반 전기로 저녁 내 해놓으면 한, 어, 열두 시간 해놓, 어, 열두 시간 하면은 완전 충전되지, 아침에.
아버지가 충전 어디서 해요, 그러면? 어? 아, 진짜요? 집에서? 아, 집에 뭐, 그렇게, 그러면 그렇게 길게 그렇게 코드 꽂을게.
아니, 아니, 일반 거기 우리 그, 어, 어, 이백이십 볼트에다가 그냥 꼽으면 되지.
콘센트 이백이십 볼트? 그런데 그렇게 길게 그러면 늘어뜨려야 되잖아요.
아, 이 선이 그 몇 메타짜리 선을 줬으니까.
그죠? 음. 아, 여기 테슬라에서?
어, 테슬라에.
아, 전기 충전하기에는 그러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겠네요.
어, 어.
네, 와.
근데 저녁에 충전해 놓으면 아침에 풀 차니까.
네. 어. 와, 좋습니다. 아, 이따가 그, 돌아갈 때는 제가 한번 운전을 해보면서 멈추고 나서 저는 느낀 점을 영상으로 찍어볼게요. 어, 어.
이렇게 해서 악셀레터에서 뛰고 브레이크 밟지도 않았는데 차가 서.
지금 브레이크, 지금, 아, 저절로 브레이크를 밟는구나.
안 밟아. 어.
살짝 브레이크가 눌려지는 게 보였어요, 지금.
그래?
응, 응.
어.
어, 이렇게 하구나. 한번 제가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브레이크를 안 밟아도 차는 쓴다는 거야.
잠시만요. 네. 네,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네. 아버지랑 이제 여기 벽제에서 파주까지 쭉 고속도로를 타고 달리면서 갈 때는 아버지가 운전하시고 이제 올 때는 이제 제가 운전을 했는데, 음, 테슬라 느낀 점이, 어, 일단은 처음에는 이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악셀레이터로 밟으면 나가고 살짝 떼면은 점점 멈춰지고 꾹 밟으면 나가고 아예 딱 떼면 그냥 멈춰지니까 브레이크를 전혀 밟지 않고 이 악셀링으로 속도를 내고 줄이고 브레이크를 하고 악셀레이터 하나로만 이제 조종하는 게 처음에는 되게 헷갈리고 어려워서 막 두고 이렇게 막 굼뜨고 이렇게 이렇게 갔는데 어느 정도 이제 좀 운전하다 보니까 엄청 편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브레이크 버튼을 아예 뭐 밟을 필요가 없이 이 악셀링으로만 운행을 한다는 게 너무 신기했고 너무 장난감 같으면서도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이제 토크가 높다 보니까 밟으면 그냥 뿌앙 나가는 이런 거가 정말 어, 좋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하이브리드랑은 완전히 개념이 다르다는 걸 지금 확실히 알았어요. 하이브리드는 솔직히 음, 아, 네네. 완전 다르. 그냥 밟으면 팡팡 나간다는 그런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고, 반면에 되게 조용할 줄 알았는데, 음, 조금 그러니까 풍절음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바람 들어오는 소리 같은 게 이게 싹 이렇게 들어오는 거를 어, 솔직하게 느꼈습니다. 네네. 그리고 음, 이게 소파는 굉장히 푹신푹신푹신한데 약간 주행이 좀 이렇게 딱딱하다는 거 느꼈고요. 딱딱하다는. 이 스티어링 휠 자체가 완전 딱딱해. 이 딱딱한 정도가 무슨 나무같이 딱딱해요. 나무같이. 딱딱딱. 어, 딱딱하다. 그래서 처음에는 솔직히 적응이 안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고요. 일단은 지금 뭐 정보에서 우리 장모님께서 지금 천오백만 원을 지원을 받아가지고, 그리고 이 자동주행이 무슨 칠백인가 뭐 그 정도 주고, 결국에 취등록세랑 해가지고 거의 한 오천오백 정도의 어, 신차를 구매하셨다고 하셨거든요. 오천오백에 테슬라라, 음, 뭐, 어, 네. <laughs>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포드 링컨, 너무 포드 링컨을 사랑하는 친구가 테슬라를 타고 느낀 점을 그래도 솔직하게, 그래도 그나마 솔직하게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된 것 같고요. 아, 아직까지 지금 뭐 내비가 뭐 어떻게 되고 뭐 어쩌고 너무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제가 솔직히 약간 기계치거든요. 차를 타면은 진짜 쓰는 것만 쓰고 안 쓰는 기계치라서, 음, 저는 잘 모르겠는데 진짜 막 얼리 어답터들 있잖아요. 얼리 어답터 막 기계 좋아하고 막 새로운 거 좋아하고 그런 분들은 정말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던 그런 테슬라의 시승기였습니다. 네. 어, 지금까지, 어, 익스플로러가 이제 내일부터 또 출고 인도가 쏭쏭쏭쏭쏭 매일 막 두 대, 세 대, 두 대, 두 대 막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시작이 되는데, 지금까지는 그래서 저희 익스플로러 출고 영상이 아닌, 어, 좀 이렇게 개인적인 영상이나 아니면은, 음, 다른 뭐 이제 그런 영상을 찍는 시간을 가졌고, 또 이제 내일부터는 우리 고객님분들 또 지겨우실 수도 있, 있, 지겨우실 수도 있는, 어, 하지만 우리 에마의 주인공이신 분들은 너무 행복한 그런 포드 익스플로러 이공이공 출고기를, 아, 내일부터 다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께도 너무 깊은 감사드리고, 내일부터 이제 쭉쭉쭉쭉 한 대 한 대 한 대 이어질, 어, 저를 믿고 맡겨주신 우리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우리 이공이공 포드 익스플로러의 새로운 주인공이 되신 우리 동반자 고객님분들 진심으로 깊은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저 서경욱 팀장 조금 넥타이도 매고 깔끔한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어, 행복하고 가득하고 그리고 건강한 그런 팔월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